오크리? 한 번에 셋다 죽을 수 있었는데, 아. 뭐야, 피를 채워? 쪽에 음. 걸렸지. 한번더 되나? 오 어, 좋아 초당팔 출혈 걸려주세요 출혈이 안 걸리네 얘는 어차피 계속 풀려내네 적당히 잡고 빠지는게? 나를 때려라 이 자식아 오, 크리 16! 이게 8이 4 사. 이렇 다시 줄었으니까한번더8데미기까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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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일단 강하게 힐하고 아 얘를 제거를 해야되네 일단 한놈 스턴 걸고 지금 두 가지 전략이 있는데 어 뭐야 힐이 아얘 잡으면서 해야겠다. 됐다. 킬했와 이게 뭐야? 한 방에? 너무 하지 너무 하지 않냐? 죽음의 무턱이라니돈 받아 트래킹 안돼 확실하게 없애버려 오, 크리. 나이스. 단일 힐. 아, 어, 됐어. 아. 진짜 장기전 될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장기전 되면 내가 더 손해인데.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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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안좋야 뭐야, 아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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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좋고 열정적 고발. 자 이게 몇 턴이지? 3 라운드 남았네. 아또 죽으면 손터이야아이템 썼어야 된데. 이다뭐다 한파이1사파이십사어파 <laughs> 어, 좋아 일단 피이십사 펌파이십사, 펌이 아주 그냥. 이톱주어라 아. 톱 먹어라 아 어. kill 잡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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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ccess so clearly in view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too come as to 목표 달성 한게 아니야? 와, 참. 그러면은. 잠깐 그럼 내크로면서 때려잡으려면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큰일났네. The <목소리> ground <목소리> quakes.

정말 못네 흔들라고? Precision and 크리티컬 좋다. 스트레스 관리 진짜 잘 돼. 그래야 <laughs> <laughs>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우리 이거 어 o you 보스 못때 a t 겠는데 s 다 t What do y 한다. 거의 다 왔는데. 이 아, 야영 한 번만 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로. 어 피했어 트레. 체력이 아, 너무 없어. Tools of iron, must rely ]플랫어? on flesh and indefatigable purpose. Changna Packs full of steel and war. Some area thought given to the plow. Selfish? Selfish. Self-preservation is paramount at any cost. Oh, I think that regroup. Reassemble. Evil is timeless after all. In time, you will know 아, the tragic, tragic extent of my failings. 스트레스 받으니까 빨리 풀어줘야 Killed ah, creature has a weakness. The i hero trains for what the will face. going 이거를 어떻게 했을까 전방으로 나가지말고 땡겨지면 스탑 걸고 빠지는 식으 괜찮지? 아니면? 도굴 쓰지 말까? 도굴 쓰지 말까 드론 데미지, 요 드론 데가 데미지, 쟤는 없지 않은데. 아, 아닌데? 전방으로 이동하는 게 그다음에 그다다 라인딩 캐스 선 막이 랩니다. 이렇게 음, 이거 는 상황 에 따라 이거 바꿨 어. 버스는 그대로 남아있지. 딴 데로 가보자. 이번엔 초행 힐러. 런지 앤 로즈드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이제 돈을 벌려면 맵을 클리어를 해야 되는 데 Now they are as twisted as my own ambitions. Nature herself, victim to the spreading corruption, malformed with misintent. 안 보였어 왜왜왜 왜거기 반응하고 그래 비디오를 빼러 갈다피했어 뒤에 거를 확실하게 잡아주고 disadvantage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여기는 왜 As the enemy crumbles. Hmm? So, you

아 자꾸 독템미어 다행히 식량을 배, 배부르냐? 음. 아 얘네 좀 쉬었던 것 같은데 길게

Path and Charlotte Root reduces the isolation of our two species, only on theatre. On theatre, which in time you will know the tragic extent of my failings. Shear, I just wish 실질적인거지 푸른 어, 더스틱 저걸 지워야 되나? 5천원아이거 뭔데 저렇게 비싸? 자, 장비 업그레이드 할수 있나요? 아, 안 되고요. 길드. 아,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합시다. 이거는 후방에서도 쓸수 있는 거야. 예보단. 예보단 얘가 더 좋은 거 같은데?